이 지역 순도이과 그 확 김여사로 불러볼라던 게 김여사를 확 불러볼라다가 정여사, 아, 나 입술이 입술이 그렇게 지우려고도 안 지워져. 뽀뽀 표시하는데 어떻게 한디야. 정여사 확 김여사로 불러버리고 싶단 게, 응? 응? 담배병이야 오빠 되지? 응? 오빠 대 건방지고, 응? 해성길 가서 확 김여사 불러버렸다. 정여사, 정여사 나와라 오바 막 그러지 않아요? 쪽팔리지 너? 응? 막 여기서 막 가지면 심장병 걸리지? 응? 그거 기다리냐? 응? 내가 가서 불러볼까? 이봐, 돈 갖고 와. 기집년이 집 나가면 다 돈 갖고 와서 돈 가지려고 하지. 네 사랑이 필요해서 안 가. 응? 정치 그만이야. 응? 여기 입술이 지워져야지 너 있냐나. 요 네가 뽀뽀한 거 표시나갖고 <clears throat> 저기서 밥맛 없어도 오라기가 그냥 못 가. 쪽팔려서. 아니야?